안녕하세요. 호랭이 바둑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백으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 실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를 또 가져오게 되었고요. 이 문제의 정답은 깔끔하게 잡는 게 아니라 패로 잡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자, 먼저 백이 눈에 들어오는 수는 이쪽으로 치중 가는 수예요. 치중 가는 수는 흑이 이쪽으로 막아버리면 별게 없습니다. 넘어가고 싶은데 이쪽으로 단수치고 이쪽을 조여오고 싶어도 막아버리면 깔끔하게 사는 형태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쪽에 치중 가는 수는 정답이 아니었고요. 다음으로 눈에 보이는 수는 젖혀오는 수, 궁도를 줄이겠다. 이 부분도 이쪽으로 호구치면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때문에 궁도를 줄이는 수도 정답이 아니고요. 이쪽으로 오는 수도 똑같아요. 이쪽으로 왔을 때 치중 가는 수, 또 이렇게 귀에서 한 집을 내기 때문에 정답이 아닙니다. 궁도를 줄이는 수는 정답이 아니었고 이 호구 모양의 치중 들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닌데, 자, 여기를 두는 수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자, 많이 착각하시는 부분인데 이쪽을 만약에 두게 되면 이쪽을 치고 이쪽을 잇고 이런 식으로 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 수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흑이 응수를 잘하면 패가 나지 않고 그냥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쪽을 끊어두고요. 젖혀서 패를 하자라고 했을 때 이쪽을 잇는 게 아니라 따버립니다. 자, 여기를 따게 된다면 이쪽으로 호구 모양을 막아가는 치중을 들어가야 되는데 백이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쪽으로 이으면 자충으로 패가 됩니다. 흑도 이쪽으로 잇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막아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거 귀곡사 형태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쪽을 늘게 되면 자, 다음과 같이 꽉 이어서 백이 이쪽에 착수를 할 수가 없어요. 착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흑이 이 백 석점을 잡고 살게 됩니다. 다음으로 막았을 때 꽉 이어버리면 귀곡사 아닌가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이쪽과 이쪽에 공배가 비어있기 때문에 따고 치중 들어올 때 먹여치고 조여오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게 되면 아까와 같은 형태로 착수 금지로 백이 이쪽을 둘 수가 없어요. 10번 자리를. 때문에 자, 이렇게 붙여오는 수는 오히려 흑을 살려주는 큰 착각이 되게 되고, 자, 오늘의 정답은요. 이쪽으로 붙여가는 수가 정답입니다. 자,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이쪽으로 막아오는 건, 자, 이쪽으로 늘어서, 네, 이쪽을 막는 거는 아까와 같은 모양 아니야 싶을 수 있는데 이땐 다릅니다. 이쪽을 백이 두는 게 아니라 백이 이쪽을 두게 되죠. 네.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뭐 따고 뭐 해도 결국에는 여기가 이어져야 돼요. 때문에 이 석점을 잡아봤자 치중 들어가면 흑이 다 잡히게 되죠. 자, 때문에 좀 다른 모양이 되고요. 이쪽을 막는 수는, 네, 이렇게 늘어서 이쪽을 막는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백이 이쪽으로 패를 하자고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고 하나 꽉 이어두고, 이때는 뭐 이렇게 치는 수가 안 되죠. 여기를 따둔 게 없기 때문에 이쪽을 안 되기 때문에, 자, 패를 하면서 결국에는 이쪽으로 물러나는 수는 사실상 없게 되고요. 네, 단패가 됩니다. 자, 이쪽으로 막는 수는 단패가 되었고, 흑이 또 이쪽으로 두는 수가 있지 않나 싶어요. 이쪽으로 두게 되면 이것도 건너가자고 하는 수가 있습니다. 건너가자라고 하고 따게 되면 뭐 팻감을 서로 주고받고, 이제 뭐 이쪽을 따고, 흑 입장에서는 한 수 늘어질 수가 있는 게 이쪽을 하나 두실 수가 있어요. 두면 어쩔 수 없이 단수를 또 치셔야 되는데, 그때 이쪽을 따서 한 번에 자체 팻감 형식으로 한 수 늘어진 패가 만들어지는 형태가 됩니다. 뭐 백은 물론 이쪽에서 이쪽으로 두는 수가 더 좋겠죠. 그래도 지더라도 딱 여기만 이쪽 한 점만 더 먹히기 때문에, 네, 만약에 이쪽으로 있는 수는 혹시 패에 지게 되면 이 전체 석점이 다 따이기 때문에 백은 이쪽에서 한 수 늘어진 패가 된다면 이쪽을 이어두는 수가 정수가 됩니다. 네, 오늘 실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 또 착각하실 수 있는 사활 문제에 대해서 풀어봤는데, 패를 만들면 성공이라고 해서 이쪽으로 두든 저쪽으로 두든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수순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잡더라도 혹시 패에서 이기지 못했을 때도 어떻게 하면 내 손해가 가장 최소화가 될 수 있는지 잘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